안녕 얘들아. 선생님이랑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만나는 건 처음인데 선생님은 뻔뻔수학의 강좌를 맡은 김민지 선생님이고 어, 아무래도 사, 오, 육 반 들어간 친구들은 선생님을 실제로도 봤을 거고 아니면 일 학년 수학 영상으로도 많이 봤을 거야. 자, 그래서 익숙한 목소리이기도 할 건데 자, 뻔뻔수학 지난 시간에 닌 게임을 했었잖아. 어땠어? 어, 너네가 그 필승 전략을 공유하라고 했더니 아주 느낀 점만 잔뜩 적어놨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너네 느낀 점을 보면서 뿌듯하기도 하면서 또 좋기도 하면서 했었어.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스트링 아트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자, 스트링 아트는 너네 스트링이 영어로 끈이나 줄 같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끈이나 줄 같이 이렇게 끈이나 줄을 이용해서 이제 직선을 만들어서 예술 작품으로 만드는 걸 스트링 아트라고 하는데, 지금 세 개의 그림 모두 다 스트링 아트의 예시라고 보면 돼. 자, 그러면 스트링 아트에는 이제 스트링 아트가 도형 안에서 규칙적으로 점을 찍어서 그 점들을 직선으로 연결시켜서 새로운 곡선 문양의 무늬를 만들어내는 거. 직선을 이제 규칙성 있게 찍어가지고 그어서 새로운 무늬를 만들어내는 거를 스트링 아트라고 우리가 이제 말할 수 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도화지 위에도 그려볼 거고, 이제 실을 이용해서도 이제 열쇠고리를 만들 건데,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스트링 아트를 만-, 완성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럼 이건 어떤 수학적 원리가 담겨져 있나? 이거는 조금 이따 선생님이랑 한번 알아볼게요. 자, 자, 이 그림은 인천 송도의 제일 교라는 다리 모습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스트링 아트를 이용한 거야. 이제 규칙적으로 이제 그 직선을 그어서 선분을 그어서 이제 곡선 문양의 모양을 만들어낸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실생활에서도 가까이 볼 수 있는 거죠, 스트링 아트가. 자, 그럼 수학적 원리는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 한번 볼게. 자, 얘들아, 지금 원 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숫자가 딱 있죠. 그래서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이제 선분을 그을까 봤더니 이제 너네가 아직 함수라는 개념을 배우진 않았겠지만 나중에 함수의 개념을 배우면 이렇게 일이라는 숫자는 팔로 연결되고 이라는 숫자는 구로 연결되고 삼이라는 숫자는 십으로 연결되고 이런 식으로 엑스, 와이 순서쌍을 그래프 모양으로 나타낸 것을 우리가 스트링 아트라고 수학적으로 그 원리가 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얘들아 x에 칠을 더한 값이지, 그치? x가 n일 때 y는 n 플러스 칠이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요. 이제 스트링 아트가 완성이 되는데, 그럼 두 번째 방법은 이번에는 x가 일일 때 y가 십삼이 되도록, 즉 x의 값에 십이를 더한 거, 즉 주어진 칸 점과 열두 칸 이동해서 점을 이용, 연결해서 직선을 그어봤어. 그럼 아까랑 얘들아 어떤 차이가 있어? 음, 확실히 보이지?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이동하는 칸의 개수가 많을수록, 즉 아까 이게 십이였잖아. 이동하는 칸의 개수가 십이였잖아. 더 원의 크기가 작아진다라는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접 스트링 아트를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선생님이 도화지 나눠줬잖아. 도화지에다가 너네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제 수학 시간에 작도를 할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오티 때 컴퍼스를 준비하라고 했잖아. 그래서 너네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이제 스트링 아트를 그려볼 건데요. 아까 스트링 아트는 사실 너무 쉬워. 그림을 그릴 때는 조금 더 어려운 버전을 선생님 들고 와봤어. 자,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랑. 첫 번째는 자, 이거예요. 자, 이렇게 원을 그려놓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숫자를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 이, 이, 사, 삼, 육, 사, 팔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떤 규칙성이에요, 얘들아? 두 배씩. 그러니까 일의 두 배에 이를 끊고 이의 두 배에 네, 사를 끊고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 자, 이렇게 완성하면 어떤 문양이 완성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문양이 완성될 것 같아? 한번 추측해봐봐, 얘들아. 지금 거의 한 절반까지 왔어. 어떤 문양인 것 같아요? 사실 눈치가 빠른 학생들은 저기 대목에서 알 수 있어. 어떤 모양인지. 자, 지루하니까 조금 빨리 넘겨서 최종적으로 어떤 모양이 완성되는지 한번 볼게요. 요렇게 하트 모양, 심장 모양이라고 할 수 있죠? 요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너네가 이제 첫 번째 그려보는 이제 과제 중에 하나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사실 그리는 건 얘가 더 쉽긴 쉬워. 어, 이렇게 렉이 걸렸니 얘들아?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그리는지.
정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그어줄 거예요. 만들어줄 거예요. 얘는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점을 찍는 거예요. 아, 정삼각형 하나 만드네. 뭐 착각했네. 미안하다. 자, 한 점에서 여섯 개의 점을 찍고 정삼각형의 꼭지점이 아닌 점, 한 점에서 너네 대변이란 거 배웠었지? 근데 대변 개념은 아니야. 이 점에서 다른 한 변에 있는 모든 점들이랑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야. 규칙성이 보여? 자, 그럼 다른 점, 밖에 점 하나 가져가고 또 다른 한 변 선택해서 점을 다 잇는 거예요. 자, 어떤 규칙인지 알겠죠? 자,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될까 한번 볼게요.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너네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그림을 그리면 되, 되는데, 자, 하나 선택해서 혹시 선생님의 강의로 부족한 애들은 지금 여기 링크 적어두고 링크 보고 너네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이구. 자, 직접 만들어 보는 것도 할 건데 선생님이 교구를 넣어줬잖아요. 그쵸? 실을 이용해서 스트링 아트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여러 가지 문양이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 작은 종이를 하나 캡처해서 올려줄 거예요. 그 방법 가지고 여러 가지 문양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실로 만들면 되는데, 얘들아, 여기 하트 문양 우리 아까 했었지? 어떻게 연결하는 거였어? 일, 이, 이, 사, 삼, 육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거였죠? 자, 여러분들이 도화지에도 스트링 아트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실로도 만들어서 그걸 찍어서 인증샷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스트링 아트 수업은 마치도록 하고요. 너네들이 직접 해보는 게 더 중요하니까 하고 인증샷 제대로 올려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